오늘 비즈니스 마스터 클럽에서 나눈 책은 조용민 저자의 언리시입니다. 이 책은 밑줄 칠 부분이 너무 많아서 제가 종이책으로 만약 이 책을 읽었다면 포스트잇 때문에 너무 엄청 무거워졌을 게 분명합니다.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이 있는데 부정적인 사람은 가능성을 전혀 열어두지 않고 안 되는 이유만 찾아서 자기 스스로를 고정시켜버리지만, 그러니까 한계를 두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잠재력을 믿고 자신의 한계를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요. 저도 어느 순간부터 부정적인 사람과 있으면 기가 빨려서 힘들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같이 욕하면 기분 좋아지고 같이 흉보고 이런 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그게 너무 나한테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그런 사람들과 친구를 하고 싶고 그렇게 이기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사람이. 근데 그러려면 나부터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불안에 대한 책을 읽어보면 이런 말들 자주 나오잖아요. 인간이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가 DNA 속에 내재된 불안과 부정적인 의심 덕분이라고요. 야생에서 살아남아야 했던 수렵 채집 시대에 의심을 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은 원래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적인 기분이 들 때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났지? 하고 자괴감에 빠지기보다 아, 원래 인간은 그렇다잖아. 이러다 또 괜찮아지겠지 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 넘어가려고 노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아무렇지 않은 척이라도 해본다는 것입니다. 사실 대수가 아닌 게 아니고 아무렇지 않을 수가 없죠. 지금 당장 힘든 상황, 부정적인 상황이 나한테 이제 닥쳤는데 득도한 도인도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그냥 툭툭 털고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아무렇지 않은 척이라도 해보는 것. 저는 그게 저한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인데요. 곧잘 제가 따르던 저보다 한 두세 살 많은 친구에게, 그러니까 언니죠. 언니에게 이런 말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언니는 짜증이 나거나 화날 때 아니면 우울한 일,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극복해? 그때 그 언니의 대답이 이랬습니다. 나 그냥 막 머리를 흔들어서 털어버리는데.
그때 어린 마음에 너무 당황했죠. 뭐 그 어린이 드라마 독백 장면에서나 나올 것 같은 그 행동 말이야? 머리 흔드는 거? 어, 그래, 그거, 그거. 근데 그렇게 하고 나면 진짜 좀 머리에서 떨쳐지는 것 같이 느껴져. 그러니까 그 언니한테는 그게 일종의 의식이자 믿음이었던 거죠. 나는 머리를 털어서 지금 방금 부정적인 생각을 떨쳐냈어. 뭐 그런 종류의. 솔직히 하나도 믿기지 않았지만 밑져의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후부터 저도 부정적인 순간에 너스레를 떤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습관이 생겼습니다. 아, 그래? 와, 그렇구나. 내 일이 아니라 마치 남 일을 대하듯 바라보는 거죠. 그런 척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진짜 그렇게 되고 있는 걸 조금씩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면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 너무 자책만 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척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그 유명한 문구. 그게 화가 날 땐 화를 좀 내도 괜찮아. 짜증 날 땐 짜증을 내도 괜찮아. 그런 뜻이라서 위로가 될 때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엔 화를 내고 짜증을 내면 후련해진다기보다 그 발산된 부정적인 기운이 다시 저한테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는 느낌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아직 저도 갈 길이 한참 멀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 이제 제가 원하는 모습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